3월부터 과속 차량에 대한 집중 단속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3월 4일에 경찰청에서 보도자료가 나왔는데요. 과속운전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3월부터 암행순찰차 탑재형 과속 단속 장비가 본격적으로 운영된다고 하네요. 경찰청은 2021년 12월부터 올해 2월까지 약 3개월 동안 차량 탑재형 교통단속 장비를 시범 운영한 결과 과속한 차량 12,000여 대를 적발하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고속도로에 설치된 고정식 단속 카메라를 통해 과속 차량을 단속하였으나 운전자들이 카메라 앞에서만 속도를 줄이고 통과 후에 다시 과속하는 사례가 꾸준히 문제점으로 지적되어 왔었는데요. 따라서 주행 중에 과속 단속이 가능한 탑재형 장비를 개발, 전국 고속도로 암행 순찰차 17대에 부착하고 제한속도 40km를 초과하는 고위험 차량을 집중적으로 단속하였습니다. 40km 이하 위반은 경고 처분하였고 제한속도를 40km 초과한 차에 대해서는 과태료를 부과, 80km 이상을 초과한 차는 형사 입건까지 하였다고 하는데요. 이번 3월부터는 과속 위험 노선, 통행량이 상대적으로 적고 직선 구간이 많이 포함된 도로 등 암행 순찰차를 집중적으로 투입한다고 합니다. 올해 안에는 고속도로 내에 모든 암행 순찰차에 차량 탑재형 교통단속 장비를 확대 설치하여 언제 어디서든지 과속이 될 수 있으니까요. 꼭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